오늘은 제가 읽은 책 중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을 가져왔어요. 제 블로그를 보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이미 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제목이 일 따위를 삶의 보람으로 삼지 마라 라는 책입니다. 저를 아시는 분이라면 제가 이 책 제목에 얼마나 관심을 보였을지 아마 아실 텐데요. <laughs> 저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간단히 얘기를 하자면, 제가 4년 반, 거의 5년 전에 22살 때 창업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했던 이유는 바로 칼퇴를 위해서였죠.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렇게 많이 일을 하는가? 하루에 8시간, 9시간도 모자라서 10시간, 11시간, 그리고 출퇴근 시간까지 하면 12시간까지도 일을 하는 걸 많이 봤기 때문에 거의 9시까지 출근을 하려고 그러면 7시에 일어나서 집에 돌아오면 한 8시? 아니면 9시, 10시가 되는 사람도 있고요. 그럼 나의 하루는 왜 일로만 다 채워지는 걸까? 나는 일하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닌데 왜 주 7일 중에 5일을 계속 밤낮 없이 일해야 되는 걸까? 그런 생각에서 창업을 선택한 거거든요. 제가 창업을 해서 진짜 부자가 돼서 마윈처럼 아니면 대단한 사람들처럼 돈을 많이 벌어야지 라고 생각해서 창업을 한 게 절대 아니었어요. 저는 오히려 반대였죠. 아, 나는 대기업 가는 것보다 돈 적게 벌어도 되니까 그래도 일을 조금 할 수 있다면 사업을 해야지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사업을 시작하는 이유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회사에 들어가면 회사한테 내가 저는 일 조금만 하고 돈을 조금만 받을게요 라고 그거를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없잖아요. 어쨌든 그 회사의 시스템이 있으니까 내가 거기에 따라야 되잖아요. 근데 사업을 하면 내가 조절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쨌든 말이 길었는데요. 그래서 이 제목이 너무 관심이 갔죠. 그리고 이 저자가 이즈미야 간지라는 사람인데 제가 일본 저자를 또 좋아합니다. 일본 책들이 좀 좋은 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책을 제가 진짜 보시면 <laughs> 줄을 엄청 많이 쳤어요, 진짜. 그리고 이 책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좋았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자주 읽고 싶은 그런 책이에요. 제가 몇 개만 여러분들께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제가 맨 처음에 나왔던 부분은 근로가 미덕이라는 믿음이 현대사회에 막대한 해를 끼치고 있다라는 버트런드 러셀의 말이 나와요. 전 이거 되게 공감돼요. 사람들이 되게 열심히 사는 것에 대해서 무조건 멋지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열심히 살아야지, 열심히 공부해야지. 특히 어른들은 그래요. 오늘 얼마나 열심히 일했니? 얼마나 열심히 공부했니? 그게 최고야. 제일 중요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데 저는 열심히 살아야 된다라는 게 필요할 때만 열심히 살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원하는 삶을 만드는데, 내가 먹고 사는데 필요한 열심, 노력이 이만큼인데 내가 이만큼의 노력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삶을 이뤘다면 게으르게 살아도 상관없어요. 물론 원하는 삶이 이루기 어렵다고 생각하시겠죠. 예, 원하는 삶을 못 이뤘으니까 계속 열심히 해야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그것에 있어서 눈을 많이 낮추고 시작을 했어요. 원하는 삶이란 게 내가 부도 누리고 막 매일매일 엄청 비싼 거 사 먹고 그리고 막 좋은 집에서 살고 명품 가방 들고 다니고 이거를 다 누리면서 내가 시간도 많이 누리고 행복하게 살고 싶다라는 거는 조금 욕심인 것 같았고, 저는 그냥 하루 세끼 먹으면서 건강한 음식 먹으면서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조금 하고 그리고 스트레스 많이 안 받고 그냥 사랑하는 사람과 남편과 가족과 함께 시간 보내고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데 꼭 큰 돈이 들어가진 않거든요. 그냥 집에서 밥 해먹고 TV 보는 것도 행복이고 그냥 같이 산책하는 것도 행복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가족들과 보낼 수 있는 시간까지 일로 다 바꿔버리면 계속 난 일만 해야 되잖아요. 네, 아무튼 이 책의 맨 처음에 나오는 내용부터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그게 뭐냐면 이즈미야 간지라는 사람은 정신과 의사예요. 그런데 정신과 의사니까 많은 정신질환을 다뤘잖아요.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해요. 옛날에는 정신과 의사인 이 사람이 주로 다룬 문제는 온도가 높은 문제들이었다. 그런데 요즘에는 온도가 낮은 문제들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예전에는 뭔가 사람에 대한 불신, 배신, 아니면 애정 결핍, 뭔가 재정적인 파탄으로 인한 우울증, 이런 어떤 큰 문제들, 뜨거운 감정에 따라서 일어나는 문제들이었다면 요즘에는 큰 문제가 없어도 그냥 내가 뭐지? 내가 왜 살아가는 거지? 이 삶은 뭘까? 그냥 큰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잔잔한 상태에서의 문제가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게 신형 우울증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왜 그런 거냐. 요즘에는 윤택해졌어요, 삶이. 그래서 하루에 밥 한 끼를 못 먹어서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이 줄어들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너무 많이 먹어서 오히려 병이 나는 시대잖아요. 그렇게 윤택해졌고 다들 집이 없어서 집 한 칸이 없어서 밖에 나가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경우가 있기도 하지만 많이 줄어든 상황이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먹고 사는데 큰 문제는 없는데, 물론 우리가 몇백만 원을 버냐라는 거에서 백 몇만 원을 버는 사람이 있고 300 몇만 원을 버는 사람들은 있지만, 그치만 100 몇만 원을 번다 그래서 당장에 먹을 한 끼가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 정도로 윤택해졌는데, 그런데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거예요. 삶의 의미를 느낄 수 없어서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공감이 됐어요, 거기서부터. 여기서 되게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인간이라는 존재는 살아가는 의미를 잃어버리면 정신이 쇠약해질 뿐만 아니라 생명 자체도 쇠약해져서 마침내 죽음에까지 이를 수 있다는 사실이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진짜로 중요한 것은 삶의 의미라는 거예요. 삶의 의미? 그게 뭐지? 되게 어렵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이 책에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걸 제가 다 얘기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여기서 얘기하는 삶의 의미는 노동은 아닌 거예요. 그냥 내가 하루 종일 일하는 게 삶의 의미를 찾아주는 거는 아니다라는 건데요. 또 여기에서 자주 나오는 말 중에 이런 게 있어요. Hungry motivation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제가 먼저 읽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일단 hungry motivation이라는 건 hungry는 배고픈 거고 motivation은 동기잖아요. 뭐냐면 내가 배가 고파서 일을 하고 배가 고파서 노력을 하고, 그러니까 내가 당장 내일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 오늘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라면 나의 행복이나 삶의 의미, 나는 왜 사는 거지, 뭐 이런 거, 뭐 예술 이런 거에 대해 생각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hungry motivation은 이제 20, 30년 전 아니면 40, 50년 전에 어른들은 당장 먹을 것이 없는 경우도 사실 있었으니까 많이 저희 이제 그 시부모님 은 예전에 정말 그러셨다고 하더라고요. 쌀이 없어서 감자를 먹고 이렇게 3, 40년 전의 얘기인데도 그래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른들은 그게 익숙해진 거예요. 내가 뭔가 삶의 의미를 느끼기 위해서 일을 한다거나 내가 즐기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생존이 주 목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극단적인 표현을 빌리자면 hungry motivation에 의해 움직이던 인간은 벌레와 같은 행동 원리로 움직였다고 할 수 있다. 즉, 배고픔에서 벗어나고자 식량을 찾아 이동하고 위험할 때는 안전한 곳으로 몸을 피한다. 이는 모든 생물의 근본을 이루는 행동 원리이므로 결코 잘못되었다고 할 수 없다. 하지만 절대적인 결핍에서 해방된 현대인이 hungry 정신의 악순환에 더욱더 빠져들어 탐욕스럽게 부와 성공을 좇으며 정보 수집에 홀린 오늘날의 모습은 어리석기 짝이 없다. 최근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실존적인 물음을 고민하는 상담자가 늘어나는 현상은 어느 사이엔가 물질적이고 경제적인 만족이 포화점에 달해 이것만으로 더는 우리에게 살아가는 의미를 부여할 수 없다는 사실을 나타낸다. 라는 얘기를 하죠. 물론 여기에서 얘기하는 물질적이고 경제적인 만족이 포화점에 달했다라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아까처럼 반기를 들으실 수도 있어요. 나는 경제적인 만족이 포화점에 달하지 않았어. 나는 돈이 부족해. 그게 나의 문제야 라는 사람들도 당연히 있죠. 대부분 돈은 언제나 부족한 거고요. 그치만 우리가 그냥 사실은 되게 풍족한 거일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그냥 걸어다니면서 커피숍 들어가서 커피 하나 마시고, 그리고 원하면은 그냥 영화 보고, 영화도 10,000원, 20,000원 드는데 그냥 보고 팝콘 사 먹고, 사실 이런 게 부가적인 것이지 생존에 직결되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미 생존에 직결되는 것 이상으로 어떤 것을 누리고 있는 것은 사실이니까요. 그리고 우리가 집 한 칸을 마련해서 거기서 자는 것은 생존에 직결된 거지만 우리 집을 인테리어를 샥 해가지고 예쁘게 해놓고 1,000만 원을 들여가지고 2천만 원을 들여서 집을 예쁘게 해놓고 요런 거는 사실 생존에 직결된 문제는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는 생존 그 이상의 것들을 누리면서 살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에게 더 많은 그런 부가적인 경제적인 플러스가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주는가? 우리 집이 인테리어가 좋아졌다고 해서 내가 진정으로 행복을 느끼게 되고 삶의 의미를 더 느낄 수 있는 건가? 라는 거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집의 인테리어를 싹 바꿔서 예쁘게 하면은 너무 좋죠. 근데 그거를 하는데 1,000만 원이 들어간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저는 그것보다 그걸 안 하는 걸 선택할 거예요, 현재는. 왜냐하면 그 1,000만 원을 벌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노동을 해야 하는지 알기 때문이죠. 만약에 이런 거예요. 너 이 가방 살래? 라고 물어봤을 때 똑같은 예시인데요. 이 가방을 사고 내가 하루에 몇 시간을 더 일할 건가? 라는 걸 생각해 보는 거죠. 결국 내가 뭔가를 구매하고 돈을 쓴다는 것은 내가 그 돈을 벌기 위한 나의 시간을 쓴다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시급이 10,000원인 사람이라면 200만 원인 가방을 사기 위해 나는 200시간을 더 일해야 된다는 소리죠. 근데 일을 200시간 더 한다는 소리는 나에게 더 큰 스트레스를 가져온다는 뜻이기도 해요. 물론 일하는 것이 나에게 행복이기도 하고 좋은 일일 수도 있죠. 일할 때 항상 스트레스만 받는 건 아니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일을 많이 한다는 거는 마냥 즐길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사람이 하루에 7시간 정도, 8시간 정도 일을 하는 거는 그래도 괜찮지만 9시간, 10시간 일하는 거는 조금 과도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아무리 일을 즐긴다고 하더라도 내가 돈을 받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해 스트레스가 올 수밖에 없거든요. 고객을 만족시키든 상사를 만족시키든. 이 책을 다 읽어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면 이 책을 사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책을 홍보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laughs> 제가 광고 들어온 게 아닙니다. 제가 이 책을 정말 다 전달해드리고 싶은데 이 책의 내용이 그렇게 쉽지 않아요. 말로 설명하기가 좀 어렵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또 읽어드리고 싶은 부분 하나 읽어드리고, 제가 글로는 이런 깊은 인생의 의미나 실존주의적인 질문 이런 거에 대해 글 쓰는 걸 상당히 좋아하는데 말로 하는 게 되게 어색한 것 같아요, 아직은. 그래서 일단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무 문제 없이 일하고 사회에 적응하던 때에는 깨닫기 어렵지만 현대인은 항상 의의 있게 지내야 한다고 생각한다. 시간을 의의 있게 보내지 않으면 큰일이라도 날 듯한 일종의 강박관념에 사로잡혀 있는 것 같다. 특히 최근에는 소셜 네트워크에 사진과 함께 글을 올릴 만한 무언가를 하는 것이 중시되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어쩌다 빈둥빈둥 시간을 보내기라도 하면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꺼림칙한 기분에 시달린다. 아무런 가치도 만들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아무 의의가 없다고 느끼는 것이다. 지금 이 저자는 의의랑 의미를 구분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 사람들이 항상 쓸모 있는 일만 해야 돼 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네, 더 일단 읽어볼게요. 현대에는 특히 가치라는 개념이 돈이 되거나 지식이 늘어나거나 실력이 쌓인다거나 다른 분야에 도전할 수 있는 자질을 기르는 등 뭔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어야 한다는 의미에 극단적으로 치우쳐 있다. 따라서 의의라는 말도 그러한 식의 가치 창출로 이어지는 일만 가리키는 뉘앙스를 띠게 된 것이다. 반면에 의미라는 말은 반드시 의의처럼 가치의 유무를 따지지는 않는다. 게다가 타인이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없이 본인만 의미를 느꼈다면 의미 있는 것이 된다. 즉, 오직 주관적이고 감각적인 만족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제가 남편이랑 같이 호주에 6개월 동안 여행을 다녀왔어요. 이제 일하면서 여행한 건데, 그랬을 때 어른들은 이렇게 묻는 거죠. 그거 갔다 와서 뭘 얻었어? 영어를 얼마나 늘렸니? 너가 나중에 돈을 버는데 어떤 도움이 됐니? 이런 것들을 실질적인 거, 의의만 따지는 거예요. 근데 의미를 따지게 되면 거기에서 꼭 무언가를 얻지 않았더라도 그 시간이 너무 즐거웠어. 그 시간이 너무 소중했어. 그 순간은 다시 오지 않을 순간이야 라고 생각하는 게 의미가 되는 거겠죠. 물론 제 생각은 저는 개인적으로 의의도 따지고 의미도 따져요. 솔직히 저는 앞으로 제가 점점 살아가면서 의미를 따지는 쪽으로 더 갔으면 좋겠어요. 궁극적인 목표는 내가 의미를 느끼는 일만 하는 것이 제 궁극적인 목표죠. 실질적인 필요가 아닌 내가 느낄 때 정말 하고 싶은 일, 내가 생각할 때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일, 스스로 의미를 느끼는 일을 하루 종일 하고 싶은 게 제 궁극적인 꿈이죠. 하지만 그 꿈으로 가기 위해서는 사실 실질적인 것도 필요해요. 돈을 버는 능력도 필요할 거고요. 나의 전문성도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의의도 따집니다. 하지만 저는 의의만 따지는 삶을 살고 싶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균형을 잡으려고 노력하고 일만 하지 않고 놀이도 같이 하기 위해서 하루에 7, 8시간만 일을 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많이 노력하는 편이죠. 그래서 저희 회사는 5시에 퇴근을 하고요. 대여섯 시 정도에는 다 퇴근을 해요. 이제 직원분들은 5시에 퇴근하고요. 저랑 남편은 가끔 야근해서 <laughs> 6시에 퇴근할 때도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일찍 퇴근하는 편이죠. 그래서 저는 균형을 많이 잡으려고 노력하는 편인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하면서도 좀 내가 원하는 꿈과 가깝게 하기 위해서요. 어쨌든 이 책을 정말 추천을 드리고요. 다음에 또 이런 얘기 하러 올게요. 그럼 저는 빨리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안녕!